안녕하세요. 주식단기학교입니다. 2021년 12월 16일 화요일, 아침 뉴스 확인하겠습니다. 어저께 시장은 굉장히 강했습니다. 강했고요. 우리가 이 지수단을 일단 보면은 여기 쌍바닥을 잡고 이렇게 고점을 만들고 내려왔다가 바닥 테스트 3000포인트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쌍바닥을 잡았고 올라가다가 이전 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조금 눌리는 모습을 보였죠. 다시 이렇게 3250, 3250포인트까지는 한번 시도하러 가는 자리입니다. 마치 우리가 이 자리대를 어떻게 보냐면은 저는 여기서 이런 자리대랑 비슷하게 보고 있어요. 올라갔다가 한번 잡고 여기 2300포인트 잡고 올라갔다 다시 쌍바닥 잡고 지금 자리대가 올라가다가 여기서 한번 눌렸다가 지금 요 자리라고 생각해요. 이전에는 한번 더 밀렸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합니다. 그 이유는 <clears throat> 어저께 올려드렸던 그 뉴스가 하나 있는데요. 미국 정부 반도체 부족 대응 나선다, 바이든 곧 행정명령이라는 이 뉴스가 있었어요. 다시 한번 검색을 해서 볼까요? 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어저께 반도체 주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저께는 뭐 러시아 백신, 그리고 쿠팡, 그리고 이 반도체 주들이 굉장히 컸어요. 힘이 한쪽에 쏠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컸습니다. 제가 어제 그 전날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쿠팡 같은데 급등주 따라가서 매매하지 마시고 이제 반도체 쪽 사이클 왔으니까 그쪽에서 잘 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저께 좋은 반도체 쪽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거를 저는 어떻게 느끼고 있냐면은 옛날에 현대 기아차 애플 카로 급등했던 그런 시장이 있었죠. 얼마 전까지. 그 정도의 힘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런 하나의 대세 지수를 끌어올리는 대세 상승의 하나의 섹터가 좀 주도주 섹터가 다시 탄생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당분간은 오늘까지 봐야겠지만은 대가리 깨져도 그냥 반도체 IT 쪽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어저께는 시스템 반도체 쪽이 좀 강했고요. 근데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시스템 반도체 쪽보다는 차량용 반도체 쪽도 문제가 많이 되고 있다 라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뉴스 빠르게 확인하고 마감하겠습니다. 15일 President's Day, 대통령 데이로 미국 휴장. 문 대통령 백신 접종 본격화 3월부터 새 거리두기 방안 시행하겠다. 인도에서 러시아 백신 수준에 승인하겠다. 러시아 백신 관련해가지고는 우리 많이들 알고 있겠지만은 이트론이 대장이었고요. 어저께 이트론이 어저께 말도 안 되는 이트론 상한가를 말아버렸어요. 지금 몇 상이야? 하나, 둘, 셋, 넷, 4연상에 최근에 상한가가 5개가 나왔죠. 거래 정지를 굳이 먹더라고요. 여기서 올리다 빼다가 마지막에 끌어올리더라고요. 참 대단합니다. 거래 정지 먹었고요. 오늘 거래 1거래일 정지고요. EID 정지 예고고요. 그리고 이스웹 지스 얘도 이제 예고가 들어간 상태고요. 바이넥스는 주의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화전기가 어저께 또 상한가를 들어갔어요. 굉장히 강하게 들어갔어요. 이화전기가 마지막에 끌어올렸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계속 뉴스 보겠습니다. 예. <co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굳이 저렇게 급등한데 올라가서 급등할 때 또 오늘도 막 5% 10% 이렇게 급등할 때 따라가시지 마시고요. 안 사면은 본전입니다. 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매도 했을 때 벌 확률보다 잃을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저런 주식들은 선수들의 영역이에요. 별들의 전쟁이라고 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백신 접종까지 했고, 문 대통령 오늘 이사 부동산 대책 점검 국토부 업무 보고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또 어떤 찌라시발 뉴스가 나올지 관련해가지고 약간 조금 식었지만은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예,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된다고 했어요. 한국 가구, 예, 한국 가구, 예, NX 추세가 약간 죽는 모습이죠. 고려 시멘트, 예, 그리고 삼표 시멘트, 예, 그리고 뭐 신세계 건설, 예, 살아 있습니다. 예, 뭐 대원 전선까지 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정책 관련주는 계속 관심을 주고 추격을 해야 됩니다. 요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큰 뉴스가 별로 없습니다. 하청 업체 데니, 현대 이어 닛산도 애플과 협상 중단. 그러면은 그 애플이 이제 협력할 수 있는 업체가 없거든요. 근데 미국 쪽의 업체나 유럽 쪽의 이제 업체, 뭐 GM이나 이런 곳이랑 협상을 하게 되면은 애플카 자체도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이 단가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커져요. 뭐 중국이랑 할 수 있는 그런 기술 협력은 아니잖아요, 애플이. 그쵸? 그래가지고 이게 돌아 돌아서 다시 현기차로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희망 회로를 돌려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부터 주말까지 이제 생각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예, 현대랑 기아랑 애플이랑 다시 어떻게 엮일 수 있는지 공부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닛산도 애플과 협상 중단이 나왔다고 하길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동차주는 뭐 지금 오늘 당장에 관심 가지면은 좋지 않은 종목군이지만은 일단 생각은 해보겠다. 예, 짱구를 굴려보겠다. 그런 아침에 아이디어를 냈고요. 예. 탄소 배출권 폭등, 올 들어 23% 올라 40%, 40유로 첫 돌파, 기업들 초비상. 탄소 배출권 가격이 굉장히 올랐다고 하고, 또 빌 게이츠가 예, 2050년 탄소 제로 달성 못하면 인류 뭐 폭망한다라고 뭐 또 인터뷰를 한 것 같습니다. 탄소 배출권은 앞으로 우리가 살면서 굉장히 조금 이제 큰 이슈죠.
그래가지고 이 요즘에 탄소 배출권들이 안 움직이잖아요. 한번 볼까요? 탄소 배출권. <coughs> 뭐 최근에 탄소 배출권 해가지고 한솔홈데코, 예, 그 뭐 그린케미칼, 그리고 케이시코트렐, 뭐 클라우드 에어가 어제 조금 움직였습니다. 요쪽에 이제 거래가 안 붙고 있는데 아직 부자 형들 나가지 않았으니까 계속 보세요. 이쪽으로 조금 중장기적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금 시장의 관심은 이쪽이 아니기 때문에, 예, 시간적인 투자가 굉장히 좀 있어야겠죠. 그쪽을 보시고 뭐 풍력도 똑같죠. 뭐 유니슨, 스페코, 뭐 삼강 MNT, 동국 SNC, 뭐 우리기술, 이쪽 역배열에서 얘네들은 이제 풍력 관련주들은 이제 역배열에서 유니슨이나 스페코, 예, 뭐 삼강 MNT 얘네들은 이제 역배열에서 지난번에 한번 그 해상 풍력도시 이슈로 한번 거래량이 살짝 나왔기 때문에 정배열을 만들어 가는 작업이에요. 얘네들이 조금 뉴스만 나오면 조금 탄력적으로 조금 더 2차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에 관련한 뉴스가 조금 많은데요. 뭐 마이애미시 비트코인으로 세금 걷고 공무원 월급 주겠다. 예, 그래가지고 골드만삭스 비밀리에, 예, 비밀리에 여기 보시면은 골드만삭스 비밀리에 암호화폐 세미나 개최했다. 예, 할 거면은 공개적으로 하지. 예, 모건 대표 언젠가는 암호화폐 시장 진출하겠다. 하겠죠. 예, 그 얘가 문제입니다. 머스크. <laughs> 이 머스크는 진짜 좀 양아치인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대놓고 작전 치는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예, 뭐 돈도 많으면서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희대의 사기꾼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희대의 사기꾼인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오늘 아침 중요 뉴스 요쪽이고요. 예. 오늘 중요 일정이 새만금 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대표적인 게 자연과 환경이라고 했어요. 뭐 움직임이 없는데 조금 눈여겨볼 필요는 있겠죠. 스케줄이 있으니까. 그리고 디지털 뉴딜 합동 설명회가 있어요. 디지털 뉴딜 관련해가지고 요쪽도 약간 이제 쿠팡하고 저기 뭐야, 러시아 백신 그쪽이 과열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조금 이 <coughs> 디지털 뉴딜 핀테크 쪽으로 프리엠에스, 세종텔레콤 어제 조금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인프라웨어, 예, 한네트 요 정도 보시면 돼요. SGA, 그 효성 ITX 뭐 요 정도 뽑아가지고 요게 약간 틈새 전략으로 이제 남들이 관심 갖지 않고 스케줄이 있는 쪽으로 요쪽으로 조금 관심을 오늘 조금 둘 예정입니다. 1순위는 아니지만은 예, 이쪽으로 조금 이렇게 올려놓고요. 어저께 제가 매매하다가 약 손실 내고 손절하고 마지막에 나온 종목인데요. 얘가 인터파크가 한번 오늘 더 조금 여기 전고점 돌파 시도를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그린 뉴딜 국제개발 협력 사업 ODA 예, 추진 본격화라는 그런 일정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뉴스가 있어가지고 그린 뉴딜 쪽도 아까 뉴스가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 나왔기 때문에 센 뉴스도 아니고 센 일정도 아닌데 그냥 관심 종목 해놓고 있길 바랍니다. 뭐 요 정도 말씀드리고 해운 쪽 잘 보세요. 해운 쪽 대한해운 정배열 만들었습니다 어저께. 예. 그리고 HMM이 좋은 소식이 많이 들리고 있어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침 시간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예, 썸에이지 보시면은 어저께 시간의 거래에서 예, 갑자기 관리 종목 우려로 시간의 거래가 정지됐었어요. 예, 사유는 4년 연속 영업 손실 발생. 예, 종목 분석 들어가면은 이거 보시면은 다 빨간색이죠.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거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 드리지만은 이 3월 연초, 연말 연초 12월부터 이 3월부터 이 상폐 시즌이 도래됩니다. <laughs> 거래 정지라. 그래가지고 재무제표 꼭 봐야 돼요. 최소한 예, 영업이익을 잘 보자. 영업이익단을 보자. 이거 단타 들어갈 때도 요거는 기본적으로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진짜 스캘핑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면 거래 장중에 정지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3월부터 4월까지는 최대한 예, <coughs> 이제부터 진짜 상장 폐지의 계절이에요. 그래가지고 꼭 잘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거래되면 아마 쭉 빠질 거예요. 그래가지고 썸에이지 따라 붙지 마시고요. 예, 오늘 오전 영상 중요 뉴스 이렇게 체크하고요. 오늘은 큰 거 없고 제가 보는 시장의 포인트는 예, 일단 반도체가 지금 중심 섹터다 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그 점 유의하시고 오늘 또 좋은 성공 투자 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반도체 관련주들은 조금 말씀드리자면 텔레칩스, 뭐 에이디칩스 어저께 제주반도체, SFA 반도체, 어제 시그네틱 이렇게 다 급등을 했어요. 원익큐브, 예, 여기까지 올라왔고, 이제 네패스 조금 드름진 게 네패스, 덕우전자, 윈팩, 그리고 러셀, 예, YIK, 예, 대덕전자, 얘네들도 다 끼가 있는 종목만 뽑아놓은 겁니다. 아남전자도 끼 있죠. 그 성우 하이텍, 뭐 DB 하이텍까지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성공 투자 하시길 바랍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